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인스타푸들을 가지고 랜덤 뽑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Hey Jini Jini Jini. 자, 오늘은 지니가 컵라면을 먹는 게 아니고 바로 여기 안에 귀여운 푸들들이 들어있는 랜덤 라면 모양의 컵을 열어볼 거예요. 자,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물을 부어준 다음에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면 짠! 안에 있는 푸들을 젓가락으로 꺼내주기만 하면 된다고 해요. 안에는 스무 가지의 다양한 푸들이 들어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랜덤 뽑기는 항상 레어가 있다. 짜란! 레어템으로 이 글리터 푸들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자, 과연 지니는 오늘 글리터 푸들을 찾을 수 있을지 첫 번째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중에서 요거! 먼저 이렇게 귀여운 젓가락이 들어있고요. 이야! <laughs> 일단
껍질을 뜯으면
오! 뭔가 받침대가 있고 설명서랑 어, 요거 안에 어떤 친구들 들어있는지 하는 거다.
우와, 이것 봐요, 친구들. 진짜 여기 안에 라면처럼 뭔가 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뭐다? 이 안에 도대체 어떤 귀여운 푸들이 들어있는가? 귀여워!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플레이 toy랑 플레이 하우스도 이렇게 들어있다고 해요.
이 중에서 지니가 마음에 드는 애는 역시나 글리터 공주 레어템 하나랑
루나랑 플러피랑 스칼렛도 너무너무 귀엽다.
여기 보면은 하얀 색깔의 뭔가 고무 재질이 들어있거든요. 이 젓가락에 끼우는 거래요. 자, 그럼 뜨거운 물을 컵라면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우와! 거품 진짜 많이 나요! 뭔가 비누향도 나는데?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아, 뚜껑을 덮어야 되나? 이렇게 진짜 라면을 먹는 것처럼 요렇게롱. 응?
아, 푸들이 한 마리가 들어있는 게 아니구나. 이것 봐요. 아, 귀여워.
Hello.
이렇게 라면에서 꺼낸 아이를 여기 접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나 봐요.
Uh-oh.
젓가락질 굉장히 힘드네. 두 번째 푸들.
아, 뭐야, 푸들 진짜 끝없이 나오는데?
세 번째 푸들.
우와, 지니가 갖고 싶은 거 나왔다.
마지막 다섯 번째 푸들. 그리고 play toy.
마지막으로 짜란! 이렇게 playhouse가 들어있다고 해요. 먼저 playhouse를 보면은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데 문은 리본이 달린 노란색이네요. 뒷부분에는 창문이 있어요. 플레이 toy에서는 쇼핑카트가 나왔고요. 핑크색 카트에 노란색 바퀴가 달려있어요.
이번에는 지니가 네 개를 골라서 모두 다 물을 넣어볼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물을
Oh
과연 어느 컵라면에서 먼저 푸들이 떠오를 것인지.
오, 떠오른다, 떠오른다, 떠오른다.
나는야 양손잡이.
흔들의자 뽑았어요.
두 번째,
오! 플레이 toy 겹치는 거 하나도 안 나왔다.
Oh yeah.
세 번째,
어, 겹쳤어.
마지막.
와우, 어떻게 이렇게 골랐지?
짜란! 두 번째 컵라면 안에는 플레이하우스는 퍼피 클리닉, 하얀색 바탕에 분홍색의 문이 달려있고요. 플레이토이는 유니콘 흔들의자, 노란색의 뿔에 하늘색과 하얀색이 섞인 유니콘이네요. 세 번째 컵라면 안에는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퍼피클리닉의 플레이토이에는 유모차가 들어있어요. 유모차는 노란색 손잡이에 보라색깔의 바구니, 그리고 파란색의 바퀴가 달려있네요. 네 번째 플레이하우스는 푸들궁전, 노란색 바탕에 하늘색 문이 달려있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플레이토이에는 유모차가 나왔네요. 다섯 번째, 네 번째와 똑같은 푸들궁전이고요. 플레이토이에는 유니콘 흔들의자가 들어있었어요. 지니가 다섯 개의 컵라면을 열어봤지만 아직도 레어템은 나오지 않았고 플레이토이에서도 안 나온 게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 세 개만 더 골라보도록 할게요.
중복이 너무 많아.
여섯 번째 컵라면 안에는 플레이하우스의 멍멍 부티크, 플레이토이의 쇼핑카트가 나왔어요. 일곱 번째 컵라면 안에는 엄청난 것들이 나왔는데 일단 플레이하우스에서 처음 나오는 러프하우스, 민트색 바탕에 하얀색 문을 달고 있고요. 플레이토이에서도 처음으로 나오는 스케이트보드, 핑크색 보드판에 노란색 바퀴를 달고 있네요. 여덟 번째 컵라면 안에는 러프하우스와 플레이토이에서는 처음 나오는 스쿠터, 주황색 바탕에 하늘색의 바퀴가 달려있네요. 지니가 여덟 개의 컵라면을 열었는데 레어템이 나오지 않는 관계로 짜잔! 몽땅 열어봤습니다. 이 중에서 무조건 레어템이 나오지 않을까요?
근데 원래 지니 레어템 진짜 잘 뽑는데 오늘은 왜 안 나오지?
내가 널 꼭 찾고야 말겠다.
글리터 푸들 어딨니?
첫 번째 탈락!
두 번째 컵라면 탈락. 세 번째 컵라면 탈락.
말도 안 돼. 없어? 다섯 번째 탈락?
없어요, 친구들!
와, 이 많은 것 중에 레어가 한 개만 들어있는 건가? 어, 내 눈이 뭔가 반짝이를 인식을 못하나? 마지막! 없어요.
자, 오늘은 지니가 컵라면 모양의 인스타푸드를 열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너무나 아쉽게도 한 박스를 다 열었지만 레어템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laughs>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